연상연하 동갑 장단점 부탁드려요. 고민입니다. 예. 연상연하 동갑 장단점. 뭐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예? 요새는 뭐 연상연하 뭐 동갑 이런 걸 떠나가지고 그래요. 제가 볼 때 나이가 대수가 아닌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고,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남자 입장에서 연상 같은 경우는 좀 편하다. 우리 남자는 기본적으로 모성애, 엄마의 사랑을 받고 자랐잖아요. 그래서 좀 어떤 그런 엄마의 모습을 닮은 사람들을 은연중에 본능적으로 찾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좀 편한 맛이 있고, 그리고 뭐 경제적으로 약간 좀 연상의 누나들이 좀 더 있겠지 않겠습니까? 예, 연상의 누나가 막말로 기호야, <laughs> 기호야, 나 밥 좀 사줘 알았지? 누나 너무 배고프니까. 이러진 않거든요. 앵간한 철판 아니고서는. 그러기 때문에 좀 더 편하고 경제적인 능력에서 적인 측면에서 부담이 좀 덜하다 라는 게 있고, 그 다음에 또 연하 같은 경우는 어떤 맛이 있느냐, 남자 입장에서 연하 말 그대로 후레쉬합니다. 예, 후레쉬해요. 상큼하죠. 상큼하고 뭐 피부도 매끈매끈하고, 그 다음에 뭐 생각도 톡톡 튀죠. 생각도 톡톡 튀고, 그 대신에 싸가지가 없어요. 싸가지가 존나 없어. 말하는 게 조금만 지 기분 건들면은 아 뭐라 씨! 갑작스럽게 전원 끊고, 철딱서니 없이 전원 끊고, 남자가 제일 싫어하는 거 아닙니까? 전원 끊는 거 존나 빡치게 만들어요. 그런 장단점이 있는 거죠. 예, 그런 단점이 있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동갑 같은 경우는 존나 싸웁니다. 예? 여자가 남자보다 기능이 그 정신 연령이 4살 정도가 더 위거든요. 같은 나이대라고 치면 정신 연령이 남자보다 더 기본적으로 더 높으니까 완전히 그 아래로 보는 거야. 깔고 보는 거야. 동갑이면은 그냥 남자가 좀 이렇게 좀 무게를 세울 때도 있고, 자기 자신을 좀 이렇게 좀 자존심을 굽히지 않아야 될 때도 있는데, 그럴 때도 불구하고 아이 새끼 뭔 개소리야, 네가 그러니까 되는 거야, 이런 식으로 약간 좀, 예? 약간 가르치듯이 밑으로 약간 알로 보듯이 약간 요런 게 좀 있다. 그렇게 볼 수 있고, 동갑의 또 장점 같은 경우는 또 그런 게 또 있습니다. 친구같이, 때로는 친구같이, 때로는 연인같이, 그죠? 서로 아주 막역함, 아주 막연한 사이, 예, 완전 막연하게 서로 간에 어떤 스킨십이든 어떤 대화든 엄청나게 막 거의 막 20금이 아니라 19금이 아니라 거의 막 30금으로 거의 막 엄청난 그런 글쩍글쩍 갸우뚱 <laughs> 아무튼 그렇습니다. 예. 개지려버렸죠. 하여간 동갑 사귈 때가 제일 안 좋아. 제 생각에는 존나 싸웁니다. 예, 존나 싸워. 서로가 안 질라 그러기 때문에 그게 제일 문제야.